종북 주사파의 5가지 투쟁의 기술. 공산주의는 반종교 개혁운동을 주도한 천주교 예수회 설립자 이냐시오 데 로욜라의 영향을 받아 상대방을 누르고 세력 확장을 위한 투쟁의 기술을 개발, 활용하여 목적을 달성해왔습니다. 한국의 종북 주사파들도 이 기술을 활용하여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입니다. 자유우파는 똑똑해서 개인적으로는 성공하고 출세했지만 싸움의 기술 부족으로 번번이 좌파에게 지고 있습니다. 자유우파도 그들의 기술을 벤치마킹하여 투쟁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전위대를 양성하라. 전위대는 당론에 동의하고 당비를 내는 정도가 아니라 당과 수령을 위해 목숨을 바칠 소수의 특공대입니다. 구소련의 레닌, 중공의 모택동이 소수의 정예병으로 대국을 공산화시켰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배신파로 인해 싸움에서 졌고 이재명은 충성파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둘째, 통일전 선전술을 활용하라. 필요하면 적과도 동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힘당은 이재명의 부정선거와 각종 사법 리스크에 대항하여 싸우기보다는 오히려 민주당의 내란염의 선동에 휘둘려서 지리멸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동단결하여 반이재명 투쟁운동을 벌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셋째, 선전선동을 잘 구사하라. 선전은 팩트를 알리는 것이고 선동은 가짜뉴스로 혹세무민하는 것입니다. 나치 선동가 괴벨스가 거짓말도 100번 하면 진실이 된다고 했듯이 종북 주사파는 노골적인 선전선동, 즉 미국산 소고기 광우병 파동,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파동 및 윤석열 내란염해 등으로 대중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자유우파는 팩트를 잘 선전하고 진실로 선동에 맞서야 합니다. 넷째, 용어교란 전술에 대응하라. 좌파들은 표면적으로 절대로 공산주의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민주주의란 단어로 위장합니다. 소련을 적화시킨 레닌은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민주주의를 외쳐라고 말했습니다. 1인 독재의 북한 국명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문화를 점령하라. 경제 막시즘에 실패한 이탈리아 공산주의자 안토니오 그람시는 혁명과 같은 기동전이 아니라 사회의 각 분야 즉 정치, 경제, 문화, 언론, 교육, 예술 등에 침투하는 진지전을 통한 헤게모니 장악과 동성혼 합법화, 페미니즘, 젠더리즘을 통해 기독교 선진국인 유럽과 북미 주미국, 캐나다 등을 초토화했습니다.